여러분은 체중 감량 백 퍼센트 성공할 것입니다. 이대로만 한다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년 다이어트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해당하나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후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맞나요?
네.
괜찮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고민을 제가 해결해 드릴 겁니다.
정말요?
다이어트와 관련된 많은 요소들 중 이 영상은 운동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쌤, 다이어트는 식단이 중요하다면서요?
네, 중요하죠. 식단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네. 저 뱃살 빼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건강한 식습관과 지방을 태울 수 있는 시스템으로 꾸준히 운동한다면 뱃살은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정말요? 어떻게 하는지 빨리 가르쳐 주세요.
네, 매피톤 건강법에 나오는 백팔십 공식을 적용하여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지방을 태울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매피톤 박사의 백팔십 공식은 최대 유산소 심박수를 사용하여 지방 연소와 지구력 향상, 심혈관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과도한 운동으로 인한 탈진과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한계까지 밀어붙이는 기존의 방법과 달리 이 방법은 최대 유산소 심박수 이하에서 운동합니다. 그래서 힘들지 않습니다. 너무 좋지 않나요?
정말요? 달리는데 힘들지 않다고요?
네, 유산소 운동 시 너무 힘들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네. 근데 최대 유산소 심박수가 뭐예요?
최대 유산소 심박수는 무산소 대사에 크게 의존하지 않고 유산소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심박수입니다. 이 구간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낮은 심박수로 운동하여 신체가 지방을 연료 공급원으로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게 되어 체지방 감소와 체력이 향상됩니다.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지방을 저장만 하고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운동 방법입니다. 그럼 최대 유산소 심박수를 구하는 방법과 어떻게 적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최대 유산소 심박수 구하는 공식입니다. 백팔십에서 나이를 빼고 건강과 체력 상태에 따라 조정합니다. 본인과 가장 가까운 내용을 찾아 위에서 구한 숫자를 더하거나 빼주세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일관성 없이 운동하고 큰 질병과 약을 복용하지 않는 삼십오 세의 남성의 경우 백팔십 빼기 삼십오 빼기 오, 최대 유산소 심박수는 백사십입니다. 유산소 운동 시 백삼십에서 백사십 구간에서 운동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아니, 요.
네, 그럼 지금까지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최대 유산소 심박수는 무산소 대사에 크게 의존하지 않고 유산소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심박수입니다. 최대 유산소 심박수 이하로 운동하면 유산소 능력이 향상되고 부상 위험이 줄어들며 회복력이 향상되어 체력이 좋아집니다.
우와, 정말이죠?
그럼요. 이제 운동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볼까요? 근데 이거 가르쳐줘도 안 할 거잖아요.
아니에요. 이제는 진짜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해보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긍정적인 변화가 있다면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요, 쌤. 걱정하지 마세요.
이 프로그램을 하기 위해서는 심박계가 있어야 합니다. 시중에 나온 다양한 심박계 또는 스마트워치 중 본인에게 맞는 것을 구매하면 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육십 분을 한 번도 안 쉬고 달리는 게 목적입니다.
육십 분이나요?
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전 달려본 적이 없는데.
본인의 심박수에 설정된 강도로 진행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 근골격 질환이 없고 아픈 곳이 없어야 합니다. 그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구한 최대 유산소 심박수가 백사십이면 백삼십에서 백사십 구간에서 운동합니다. 주 삼 회 총 십삼 주 프로그램입니다. 일 주차부터 사 주차까지는 삼십 분 운동입니다. 너무 쉬우면 사 주차부터 해보세요. 오 주차부터 칠 주차까지는 사십 분 운동입니다. 팔 주차부터 십 주차까지는 사십오 분 운동입니다. 십일 주차부터 십삼 주차까지는 육십 분 운동입니다. 이렇게 점진적으로 시간이 늘어납니다. 운동을 해본 분들이라면 좀 쉽다고 느낄 수 있지만 이 구간에서 운동해야 몸에 무리 없이 유산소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간혹 걷기 시 빨리 걷게 하는 분들이 있는데 걸을 때는 천천히 걸어서 심박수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뭐든지 계획을 세우고 하면 달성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진짜 효과 좋은 프로그램이니 꼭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